안녕하세요. 친절한김부장입니다. 플레이 인터랙티브 K5 차가 금번에 새로 발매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K5 차에 있는 테마형 클러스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화면이 K5 계기판에 있는 테마형 클러스터 화면이 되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화면은 바깥 배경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배경은 유보가 연결이 됐을 경우에 시간에 따라서 배경 화면이 변동이 되는 그런 화면을 보여줍니다. 현재 이 테마형 클러스터 화면은 테마형 A하고 테마형 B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테마형 A는 일반 클러스터 화면이, 테마형 B는 현재 보이는 것 같은 배경 화면으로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전환되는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테마형 클러스터는 2.0 가솔린 차량 중에서 보시면 노블레스급 사양에 내장으로 보시면 슈퍼비전 클러스터 해서 12.3인치 full size color TFT LCD하고 10.25인치 유보 내비게이션 선택 시에 테마형 클러스터 기능을 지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2.0 가솔린 엔진 노블레스급을 선택하시고 유보 내비게이션 선택하시면 테마형 클러스터 화면을 지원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요 테마형 클러스터 화면의 변화는 오른쪽에 보시는 내비게이션을 보시면 오른쪽에 셋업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셋업이라는 메뉴에 들어가 보시면 차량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요 차량 메뉴를 들어가시면 왼쪽에 또 이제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요. 이 메뉴를 올려보시면 계기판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요 계기판 메뉴에 들어가시면 밑에 테마 선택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테마 선택 메뉴를 누르시면 테마형 A 또는 테마형 B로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아까 보셨던 배경 화면은 테마형 B 화면이 되시고요. 테마형 A 화면을 선택하시면 이와 같이 일반 이제 계기판 클러스터 화면이 되겠습니다. 이 화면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래쪽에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조작할 때마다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 그 다음에 에코, 요 모드에 따라 가지고 이 계기판의 화면이 다양하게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테마형 A는 일반 클러스터 화면에 주행 모드에 따라 가지고 이 계기판을 이렇게 다양하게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테마형 B를 선택하시면 이와 같이 바깥 풍경을 계기판을 통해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 배경은 유보가 연결이 완료됐을 경우에 시간에 따라 가지고 밝기가 조절되고 풍경이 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운전하실 때 요 테마형 클러스터 기능을 지원받는 분이라면 본인의 취향에 맞게 요 계기판의 화면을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테마형 클러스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